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광학 수업을 듣고 있는 정수종입니다. 오늘은 레이저와 라스카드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레이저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영화 속에서나 일상 속에서도 레이저를 흔하게 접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레이저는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기술로 자리 잡고 있으며 라스카드는 이와 관련된 시뮬레이션을 돕는 유용한 도구입니다. 다음은 오늘 발표할 목차로 우선 레이저의 기본 원리와 Yb YAG 그리고 quasi three level 시스템에 대해 설명을 드린 후에 라스카드 tutorial 쓰리와 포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것입니다. 레이저란 Light Amplification by Stimulated Emission of Radiation으로 이의 줄임말로 빛의 증폭이라는 물리적 현상을 이르는 말입니다. 일상적으로는 이러한 현상을 이용하여 만든 단색광 레이저 빔을 레이저라고 칭합니다. 쉽게 말해 특정 파장의 빛을 강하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레이저는 세 가지 주요 과정을 통해 작동합니다. 첫 번째로는 에너지 흡수입니다. Energy absorption, 에너지 흡수는 원자가 외부 에너지를 흡수하여 여기 상태로 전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는 자발 방출, spontaneous emission입니다. 이는 여기 상태의 원자가 자연스럽게 바닥 상태로 돌아가면서 빛을 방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stimulated emission, 자극 방출입니다. 이는 방출된 광자가 여기 상태의 다른 원자와 상호작용하여 동일한 에너지와 위상의 광자를 방출하게 하여 이로써 빛을 증폭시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레이저는 세 가지 구성 요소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펌프 소스입니다. 이는 gain medium에 에너지를 공급하여 원자들을 여기 상태로 만드는 장치입니다. 일반적으로 전기, 빛, 화학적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두 번째로는 optical resonator, 광공진기입니다. 이는 둥근 거울과 부분적으로 투과 가능한 평평한 거울로 구성되며 이를 통해 빛을 공진시켜 증폭시키는 장치입니다. 마지막으로는 gain medium입니다. 이는 빛을 증폭시킬 수 있는 매질이며 에너지를 펌프 소스에 의해 공급받고 그를 통해 광진기 속에서 빛이 공진시키는 것을 통해 빛을 증폭시킵니다. Gain medium이 없으면 공진기 속의 빛은 계속해서 약해져 갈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레이저가 어떻게 작동하느냐 이를 살펴보자면은 결론적으로 펌프 소스가 gain medium에 에너지를 공급하여 원자를 여기 상태로 만드는 펌프 과정이 있고 이를 pumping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상태의 원자들이 자극 방출 과정을 통해 동일한 위상과 에너지를 가진 광자들을 방출하는 자극 방출이 있으며, 마지막으로 광 공진기 내에서 빛이 여러 번 반사되며 증폭되는 것을 증폭이라 합니다. 이때 부분 반사 거울을 통하여 증폭된 빛이 외부로 방출되고 이를 통해 레이저 빛이 나가는 것입니다. 이를 그림으로 표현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여기 pump light, 즉 펌프 소스에 의해 레이저 크리스탈, gain medium에 빛 에너지를 공급하여 여기를 시키고 요 사이에서 요 둥근 거울과 부분적으로 투과 가능한 거울 사이에서 빛이 공진을 하며 빛이 증폭이 되고 이, 이가 이제 output coupler, 즉 부분적으로 투과 가능한 거울에 의해 빛이 밖으로 나가면서 output beam이 생기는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Yb YAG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Yb YAG를 설명하는 이유는 tutorial 쓰리에서 쓰이는 gain medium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YAG라는 것은 이트륨 알루미늄 garnet의 줄임말로 다음과 같은 화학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레이저 활성 매체를 생성하기 위해 다양한 dopant의 호스트 물질로 사용됩니다. 다음으로 이터븀은 레이저 활성 이온을 제공하기 위해 dopant로 사용되는 희토류 원소로 이터븀 이온은 단순한 에너지 준위 구조를 가지고 있어 레이저 응용 분야에 효율적입니다. 이터븀을 사용하는 이유로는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낮은 양자 결함으로 인하여 열 손실이 적습니다. 또한 주로 천삼십 나노미터에서 적용하여 다양한 응용 분야에 적합, 적합하고 또한 우수한 열 전도성으로 높은 출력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터븀 이온의 단순한 에너지 구조로 긴, 긴 lifetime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높은 효율성 및 좋은 퍼포먼스를 가지고 마지막으로 넓은 흡수 대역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광원에 의해 효율적으로 pumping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Yb YAG 레이저는 상업, 산업용 절단, 용접, 정밀 수술, 수술, 피부 치료, 과학 연구 및 군사 분야에서 활용될 수가 있고 특히 고출력 레이저 절단과 같은 산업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Quasi three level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릴 건데 이는 Yb YAG의 에너지 레벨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Quasi three level 시스템은 쓰리 레벨 시스템과 포 레벨 시스템의 특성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네 개의 에너지 레벨이 있지만 두 번째로 낮은 에너지 준위에서는 볼츠만 분포에 따라 상당한 수가 있기 때문에 포 레벨처럼 행동하지 않습니다. Yb YAG 에너지, Yb YAG 레이저는 다음과 같은 에너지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Ground state 에너지에 이렇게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excite state 에너지에 이렇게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Quasi three level 시스템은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설명될 수 있으며, 우측에 있는 YB 그림은 YB 약의 에너지 상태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쪽에 방금 말한 excited state의 에너지가 있고 밑에 쪽에 ground state의 에너지가 있습니다. 와이비와 같은 준 quasi three level 시스템의 pumping 메커니즘 및 레이저 공정에는 다음이 포함됩니다. 우선 pumping 과정은 바닥 상태의 원자 또는 이온이 외부 펌프 소스에 의해 고에너지 상태로 역위됩니다. 다음으로는 stimulated emission으로 들뜬 원자는 들뜬 상태에서 기저 상태 내의 더 낮은 에너지 하위 수준으로 전환되어 그 과정에서 레이저를 방출합니다. Quasi three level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four level 시스템보다 높은 threshold pump power를 가지고 있으며 더 낮은 온도 및 낮은 펌프 출력에서 빛의 상당한 재흡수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전에 말했던 낮은 양자 결함으로 인해 열로 손실되는 에너지가 적기 때문에 효율이 높을 수가 있으며, 이러한 특성들로 인하여 효율적인 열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이제 Raster tutorial 쓰리를 이용하여 여러가지 파라미터들과 레이저 power slope efficiency와 threshold pump power의 관계를 살펴볼 것입니다. 우선 threshold pump power에 대해 설명을 드릴 것인데, threshold pump power란 일반적으로 정상 상태 조건을 가정하여 했을 때 레이저 임계값에 막 도달한 펌프 출력의 값입니다. 여기서 이제 threshold pump power의 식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엘알티는 레이저 공진기의 왕복 전력 손실을 의미하며 요 에이치유피는 펌프 소스의 광자 에너지, A는 레이저 결정의 빔 영역, 요 에타 P는 펌프 효율이고 타우 투는 상위 상태의 수명이며 여기 시그마 이엠은 방출의 단면적입니다. 또한 레이저 power slope efficiency에 대해 설명을 드리자면 이는 레이저의 중요한 특성입니다. 입력 펌프 전력에 대하여 레이저 출력 전력을 plotting하여 얻을 수 있습니다. 레이저 임계값을 초과하면은 결과 곡선은 일반적으로 직선에 가깝습니다. 이 선의 기울기, 이 에타 slope 값이 레이저 power slope, power slope의 efficiency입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그림으로 이 둘을 이해할 수 있으며, 다음으로 나오는 요 오에 해당하는 값이 이 그래프에서는 threshold의 pump power이며 요 그래프의 기울기가 레이저 power slope efficiency입니다. 이때 레이저 출력 전력을 최적화하려면 높은 레이저 power slope efficiency와 낮은 threshold pump power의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이제 RASCAD를 이용하여 tutorial 쓰리를 따라가면서 다음과 같은 그 파라미터들에 대한 결과들을 확인해 볼 것입니다. 다음과 같이 top hat 모양을 가진 cylindrical rod를 선택을 할 것이고 길이는 영 점 일이 밀리미터로 해줄 것입니다. 그 후 펌프 파워는 오백 와트로 해주고 spot size는 사천육백 마이크로미터로 하고 이제 profile을 본다면은 우측의 그래프와 같이 나옵니다. super Gaussian의 형태이며 영 근처의 넓은 부분에서 이렇게 직선으로 나오는, 즉 모자 같은 모양이 나옵니다. Boundary는 다음과 같이 설정을 해줄 것이며 온도를 이백구십삼 켈빈으로 맞춰줄 것이고 mesh size는 다음과 같이 해줄 것입니다. 그렇게 만든 gain medium을 쓰리디 plot으로 살펴본다면 이러한 모양이 나오며, 즉 얇은 원판을 절반으로 자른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내부의 온도가 외부에 비해 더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를 투디 profile로 보게 된다면 다음과 같고 여기서 Refresh and Fit 버튼을 눌러줘야 합니다. 그 후 이 화면이 나올 것인데 이 화면에서 영과 일 사이에 Alt를 누르고 이 사이를 마우스의 좌측 버튼을 누르게 된다면 gain medium이 이 그림과 같은 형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해주면 모든 세팅이 끝이 납니다. 이후 여기 레이저 펌프 파워를 누르고 파라미터들을 조정하면서 관계를 살펴보면 됩니다. 그 전에 우선 어떤 파라미터들을 바꿀 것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세 개의 파라미터들을 바꿔볼 것이며 각각 Output Mirror Reflectivity, Pump Wavelength, 그리고 Resonator Round Trip Loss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Output Mirror Reflectivity입니다. Output Mirror Reflectivity는 레이저 장치에서 레이저 광선이 발생한 후 레이저 장치 외부로 방출되는 과정에서 사용되는 거울이나 반사판의 반사율을 나타냅니다. 이 값이 높을수록 레이저 장치에서 더 많은 광선이 외부로 방출되어 더 강력한 출력이 가능해집니다. 두 번째로는 pump wavelength입니다. 이는 레이저 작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하는 광원의 파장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으로 레이저 작동을 유발하기 위해 사용되는 광원은 레이저 매체의 특정 원자나 분자를 효과적으로 충돌시키거나 자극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Pump wavelength는 이러한 과정 광원의 파장을 의미하며 에너지 크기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Resonator Round Trip Loss입니다. Resonator Round Trip Loss는 레이저의 공진기 내에서 한 번 왕복하는 동안 발생하는 에너지 손실을 나타냅니다. 이는 레이저 장치나 광학 시스템에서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이며 레이저의 효율과 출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공진기 내에서의 손실은 레이저 광선의 감도를 감소시키고 이는 최종 출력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기- 이제 이 상태에서 이 그래프를 그려볼 것인데 기본적으로 pump power는 오백 와트, output mirror reflectivity는 영 점 구오, pump wavelength는 영 점 구사 마이크로미터, resonator round trip loss는 영 점 영이인 상태를 디폴트 값으로 하고 한 가지 파라미터씩만을 바꿔주고 가면서 파라미터에 따른 결과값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output mirror reflectivity를 바꿔주었습니다. 이 결과값에서는 output mirror reflectivity를 영 점 구로 했으며 이 경우 laser power slope efficiency는 영 점 칠육이 나오고 threshold pump power는 사백구십오 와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결과값이 디폴트 값인데 output mirror reflectivity를 영 점 구오로 했을 때는 laser power slope efficiency를 영. Efficiency가 영 점 칠로 나왔으며 threshold pump power는 삼백이십 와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output mirror reflectivity를 바꿔줬는데 영 점 구구로 설정을 하였으며 이 경우 laser power slope efficiency는 영 점 사이가 나왔고 threshold pump power는 이백 와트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는 pump wavelength를 바꿔주었으며 영 점 구사에서 영 점 팔사로 바꿔주었습니다. 이때 slope efficiency는 영 점 육이가 나왔으며 threshold pump power는 삼백칠십이 나왔습니다. 또한 영 점 칠사로 바꾸어 주었을 경우에는 laser power slope efficiency가 영 점 오오가 나왔으며 threshold pump power가 사백이십 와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는 resonator round trip loss를 바꿔주었으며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일로 증가시켜 주었습니다. 이 경우 laser power slope efficiency는 영 점 이팔이 나왔으며 threshold pump power는 육십 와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영 점 삼까지 증가를 시켜주었는데 이 경우 laser power slope efficiency는 영 점 영구가 나왔으며 threshold pump power는 천삼백이 나왔습니다. 이때 그래프가 linear하지 않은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높은 인풋에 비해 기울기가 낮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즉 slope power, slope efficiency가 영 점 영구로 매우 낮은 경우 이렇게 나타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결과를 그래프로 나타보았는데 우선 output mirror reflectivity와 slope efficiency 그리고 threshold pump power는 모두 반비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pump wavelength는 slope, slope efficiency에 비례하고 threshold pump power와는 반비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resonator round trip loss는 반대로 slope efficiency와 반비례하고 threshold pump power와 비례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를 표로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또한 일전에 말했듯이 높은 slope efficiency와 낮은 threshold pump power를 위해서 이 파라미터들을 잘 조정해줘야지 높은 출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해볼 것은 tutorial 사를 이용하여 Q switching에서의 pulse width와 여러가지 파라미터들의 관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 tutorial에서는, 이 tutorial에서는 Q switch의 작동을 살펴볼 것입니다. Tutorial 일의 gate medium을 사용할 것이며 이 tutorial은 tutorial 삼와 비슷하지만 크리스탈 모델이 다릅니다. 이 크리스탈 모델의 경우 end pumping crystal을 사용합니다. 나머지 관련, 나머지 과정은 유사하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우선 pulse width에 대해 먼저 설명을 해보자면 pulse width의 가장 자주 사용되는 정의로는 전역 대 시간의 절반 최대에서 전체 너비를 기반으로 합니다. 즉 절반이 될 때의 그 시간의 width, 너비가 pulse width일 것입니다. 다음과 같이 dynamic multimode에서 설정을 해줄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maximum transverse mode를 영으로 해주는 것이고 우측에 있는 이 네 개의 파라미터는 이번 tutorial에서 이 네 개의 값을 각각 바꿔가면서 pulse width와의 관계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Pumping mode는 씨더블유 operation으로 해줄 것이며 이 디폴트 값에서 저희가 설정할 것은 이 Q switching analysis만 off에서 on으로 바꿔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기본 세팅은 완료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첫 번째로는 Reflectivity of Output Mirror, 즉 Output Mirror Reflectivity를 바꿔주었습니다. 이때 Output Mirror, Output Mirror Reflectivity를 영 점 구로 하였을 때는 pulse width가 오 점 일오오 nanosecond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로 펄스 그 Output Mirror Reflectivity를 영 점 구사로 하였을 때는 pulse width가 육 점 오이 nanosecond가 나왔습니다. 세 번째로 Output Mirror Reflectivity를 영 점 구구로 하였을 때는 pulse width가 십이 점 구오오로 매우 크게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pulse width에 다시 설명을 하자면 요 최대 넓이에서 절반, 이 절반에서의 요 너비가 pulse width로 정의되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파라미터로는 resonator round trip loss를 바꿔줬습니다. 기본 값인 영 점 영에서 영 점 일로 바꿔줬는데 이때는 pulse width가 사 점 이삼 nanosecond가 되었습니다. 이제 영 점 삼으로 올렸을 때는 pulse width가 삼 점 구육오 nanosecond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파라미터로는 wavelength를 바꿔줬는데 팔백팔 나노미터에서 칠백 나노미터로 바꿔주었으면 이때는 pulse width가 오 점 오육 nanosecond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구백으로 바꿨을 때는 사 점 팔구로 pulse width가 나오며 마지막으로 바꾼 파라미터는 doping density입니다. 이때 일 점 삼칠의 십의 십칠 제곱에서 삼의 십의 십칠 제곱으로 바꿔줬을 때 pulse width가 오 점 일삼오 nanosecond로 별로 바뀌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점 삼칠의 십의 십칠 제곱에서 일 점 삼칠의 십의 이십 제곱으로 크게 변화를 주었을 때도 pulse width는 오 점 일일오 nanosecond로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를 역시 그래프로 고려해 보았을 때 요 output mirror reflectivity와 pulse width는 비례하고 resonator round trip loss와 pulse width는 반비례합니다. 그리고 pulse width와 wavelength 또한 반비례하였음을 알 수 있고 doping density와 pulse width는 이렇게 그래프상에서는 반비례함을 알 수 있지만 사실은 큰 값에서는 절대적으로 차이가 나지 않기 때문에 이는 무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표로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비례, 반비례, 반비례, 무관입니다. 오늘 한 발표를 정리하자면 레이저 power slope efficiency는 mirror reflectivity에 반비례하며 wavelength와 resonator round trip에는 각각 비례, 반비례합니다. Threshold pump power는 output mirror reflectivity에 반비례하며 pump wavelength에도 반비례하고 resonator round trip loss에는 비례합니다. Pulse width는 output mirror reflectivity와 pump wavelength에 반비례하며 resonator round trip loss에는 비례하고 doping density에는 무관함을 알 수 있습니다. Reference는 다음과 같으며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